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년이나 마음속에 있던 시댁과 남편에 대한 미움과 한이 동시에 다 싹 쓸려 내려간 것 같아 요즘은 정말 이렇게 마음이 가벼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남편과 아들과 즐겁고 행복합니다. 전 남편과의 연애 기간은 삼 년 정도 돼요. 그때 동안 시어머니를 안 뵀던 것도 아니에요. 몇 번 만나 같이 식사도 했었고 또 그때마다 저한테 잘해주시고 결혼 준비할 때도 이것저것 참견도 하지 않으셔서 전 요즘 다들 시댁 때문에 고생이라는데 나는 결혼하면 정말 편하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 정말 거짓말처럼 삶이 장난 아니었어요. 사람이 바뀌어도 이렇게 바뀔 수가 있는 건지 이것저것 너무 참견하셔서 오죽하면 저희 부부의 관계까지 참견하세요. 그것보다 더 심한 건 시어머니는 남아선호 사상이 정말 강하셨죠. 무조건 남자를 낳아야 한다. 집안에서 남자가 더 중요하고 더 높다 등등. 너희는 이 년째 같이 사는데 왜 애를 안 가지냐며 압박 주시고 제 생리 주기까지 알아다가 산부인과에서 배란일까지 알아다 주셨어요. 결국 시어머니의 성화에 못 이겨 배란일에 맞춰 몇 달 시간을 시도했었는데 임신이 안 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시도를 하는데 왜 안 되냐며 너 애 가지기 싫어서 안 하고 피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라고요. 몇 번을 참다가 어느 날은 정말 참을 수 없을 만큼 화가 나서 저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했고 임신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며 처음 언성을 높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또 화를 내시며 내 인연이 거짓말을 하고 나한테 화를 낸다며 뭐라 뭐라 하시고는 저희 집에서 휙 나가버리시더라고요. 그게 끝인 줄 알았지만 시어머니는 또 시누이한테 완전히 자기 쪽에 유리하게만 말해놓고 시누이는 엄마가 네 걱정을 해서 말하는 건데 어디다 대고 감히 소리를 지르냐. 네가 지금 정신이 있냐 없냐며 네가 똑바로 안 해놓고 거짓말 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왜 임신이 안 되냐. 그런 식이었어요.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너 애 못 가지면서 거짓말 치고 우리 동생이랑 결혼한 거 아니냐고까지. 전화로 저한테 온갖 난리는 다 쳤어요. 정말 그 시엄마의 시누이라고 모녀지간이 끝장나게 정신이 나갔더라고요. 전 너무 어이가 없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래 임신하면 될 거 아니야. 하면 되지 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제대로 해보자 싶어 그 길로 남편이랑 병원을 찾아 검사했습니다. 배란일에 맞춰 몇 달을 노력했는데 애가 안 들어서니 이상한 건 맞았죠. 병원에서 몇 가지 검사를 하더니 결국 나온 건 남편의 불임이더라고요. 소위 말하는 고자였던 거죠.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어요. 남편은 오죽했을까요? 저를 들들 볶던 시어머니도 미웠지만 한편으론 아들이 그렇다는데 어떤 마음일지 안타깝기도 하더라고요. 남편이랑은 며칠 상의 끝에 연애 시절 생각하면서 서로 더 위해주면서 딩크족으로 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어쩌겠어요. 이렇게 잘 살아봐야죠. 어머님께 말씀은 드려야 할 것 같아 굳게 마음 먹고 시어머니께 전화했죠. 시어머니께 할 말이 있으니 한 시쯤에 가겠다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남편의 불임 진단서를 챙겨 시어머니 집으로 향했어요. 시어머님과는 저번 말다툼 이후로 서로 잘 연락하거나 만나지 않았거든요.
갑자기 할 말이 있다는 말과 함께 집으로 찾아가니 혹시 임신한 줄 아셨나 봐요. 집에 발을 들여놓기도 무섭게 하시는 첫 말씀이 너 애 뱄니? 이 말씀이더라고요. 그래, 네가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지. 몇 번이나 시도했는데 임신이 안 되는 게 말이 되니? 이러시는 거예요. 참, 말이라도 좀. 저는 아무 말 없이 바로 불임 진단서를 꺼내 어머님께 드렸어요. 어머님이 그 진단서를 받아 쭉 읽어보시더니 서서히 얼굴이 파랗게 질리더라고요. 그럴 리가 없다고. 인연이 어디서 이런 거짓말을 하냐며 제 멱살까지 잡더라고요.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잠시라도 이런 시어머니를 안타깝게 생각한 제가 바보였죠. 어머님 아들이 불임이에요. 그동안 아기가 안 생긴 것도 다 어머님 아들 때문이었고요. 수정관으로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네요. 비폐쇄성 무정자증이라고 아예 정자를 못 만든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렇게 말하고 뒤돌아서 나와버렸습니다. 어머님은 제가 집을 나설 때까지 말 한마디 하지 않으셨고요. 시어머님이 지난날 저한테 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더라고요. 시어머님이 그새 신우에게 말했는지 신우에게 전화 문자가 엄청 오대요. 물론 대꾸도 안 했지만요. 내 동생이랑 이혼할 생각은 아니지? 하며 문자를 보내는데 어쩜 그렇게 자기가 한 일들에 대한 사과의 말은 하나도 안 보이는지. 그래도 그때는 이래저래 생각해도 이혼만이 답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댁은 꼴 보기 싫고 밉지만 마음 먹고 더 잘 살아봐야지 했습니다. 시댁에 다녀온 지 한참 되어서 그래 남편이랑 어차피 같이 살아갈 건데 시댁을 안 봐서 뭐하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갔는데 역시나 시어머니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시댁은 평소 식구들끼리 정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은 바보같이 그런 자기 집이 아주 화목한 집안이라고 알고 있더라고요. 어머니는 아들이 불임이란 걸 안 뒤부턴 안타까운지 아들 건강을 더 많이 챙기세요. 저랑 연락은 안 하셨어도 남편 보약 먹을 건 보내기도 하셨으니까요. 아들 보고 먹고 싶은 거 없냐 물으시더라고요. 온 김에 김치 싸가라며 김치 담을 일거리 잔뜩 사다 놓으셨네요. 전 당연히 김치를 담아 놓으신 줄 알았죠. 저보고 담그라는 거예요. 큰 소리 내기도 싫고 그래 온 김에 담아서 가져가서 먹지 싶었죠. 베란다 가서 김치거리 쪽파, 미나리, 양파 등등을 다듬었어요. 시어머니는 그새 아들 준다고 치킨 사다 놓으셨다고 하면서 남편 좋아하는 감자튀김까지 잔뜩 보이더라고요. 전 치킨 냄새 맡으며 일하는데 남편만 불러서 치킨을 먹이는 거예요. 전 계속 부엌 옆 베란다에서 일하고 있었죠. 치킨 한 조각 먹어보란 소리도 안 하대요. 이래서 암만 내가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진짜 며느리는 며느리일 뿐이구나 느꼈어요. 남편은 나름 저한테 잘하려고 하는 사람인데 시댁만 오면 완전 남의 편이 됩니다. 말로는 뭐 딸자식 같다 해도 마음에 있는 건 아들뿐인 거죠. 그걸 다 먹고 시어머니는 김치거리 다듬었던 저에게 젊은 애가 눈치가 없다며 끼니 때가 되면 뭐라도 해서 내놓을 생각은 못하냐더라고요. 저보고 뭐 하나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자기가 나서지 않으면 반찬 하나 먹을 게 없다고 했어요.
어머니 집이지 제 집인가요? 저는 입맛도 없었고 그렇게 점심을 굶고 저녁에 남편이 칼국수 먹고 싶다 하니 어머니 칼국수 딱 일 인분에서 남편만 끓여주더라고요. 뭐 하는 짓인지 역시나 먹어보란 말 안 하더군요. 저 나중에 혼자 간장에 밥 비벼 먹었어요. 먹을 게 없어서. 뭐 이런 집구석에 존재하는 건지. 그러다 어느 주말에 사건이 터졌습니다. 시어머니가 아침 대바람부터 찾아오신다고 하셔서 싹 치우고 청소했어요. 분명 반찬 싸들고 오실 것 같아서 정리할 겸 냉장고도 버릴 건 싹 버렸죠. 마지막으로 빨래 돌리고 쉬고 있는데 세탁기 끝나는 소리에 끝마쳐 딱 들어오시더라고요. 어머니 짐 푸는 거 도와드리고 예상대로 반찬도 들고 오셔서 냉장고에 정리하고 커피 한 잔 타드렸어요. 소파에 앉으시는 걸 보고 저는 세탁이 다 되어서 빨래를 건조기에 넣으러 갔습니다. 근데 왜 그 싸한 느낌 있잖아요. 뭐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이런 생각. 불길한 예감에 거실로 갔어요. 가보니 주방에서 냉장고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냉장고에 먹을 거 하나 없고 텅텅 비어서 이런 과일 쪼가리나 우리 아들 먹이는 거냐고 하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어서 어떻게 매번 시어머니가 오시는 날 장을 봐놓나요. 살림하다 보면 냉장고에 무언가 똑 떨어지는 날 있잖아요. 계란 하나 없는 그런 날. 그리고 애지간한 건 어제 청소했고요. 그리고 요즘 마트도 가까운데 누가 냉장고에 재료를 그득그득 놔요. 그래서 장 보는 날이랑 겹쳐서 이렇게 된 거다라고 말씀드렸더니 듣지도 않아요. 이렇게 사는 니년 때문에 우리 아들이 이렇게 됐다면서 제가 자기 아들을 이용했다네요. 내 새끼만 불쌍하다고 가슴을 치면서 우는 겁니다. 기가 막혔죠. 참다 참다 저도 어머니, 남자 불임은 이런 게 원인이 아니에요. 저희 집에 와서까지 이러실 거면 하나도 안 반가우니 돌아가세요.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정말 버릇이 없다면서 본인 가방을 들고 울면서 나가셨어요. 어이없는 시어머니 행동에 화가 났지만 가만히 생각해봤어요. 내가 애를 못 갖는 게 아니라 자기 아들 때문에 아이를 못 갖는데 왜 나한테 저러지? 그냥 미친 건가? 하고요. 그러다 시어머니가 점점 이상해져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자기 아들이 무정자증이지만 그럴 리 없다고 정신승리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의사 선생님이 과학적으로 내린 결론을 믿지 않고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애를 못 갖는 건 아들 탓이 아니라 며느리인 제 탓으로 돌리면 자기 아들 먹이는 게 이러니 어쩌고저쩌고 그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저녁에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왔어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와 통화한 상태였고요. 남편이 무작정 저에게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길래 뭐 어떻게 했길래 우리 엄마가 저렇게 서럽게 울어? 엄마가 우리 집에 얼마나 오신다고 막 소리 지르더라고요. 남편은 저와 둘이 있을 땐 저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전 아무 말 없이 듣고 있었어요. 그때가 명확하게 기억납니다. 머릿속에서 삐 하고 줄이 끊어지는 그 느낌. 이건 반드시 반복될 거란 생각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어요.
남편이 계속 난리쳤지만 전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죠. 지금 이 상황보다 앞으로 제가 살아갈 날들 생각에 갑자기 암담해지더라고요. 잠시 후에 제가 말했어요. 여보, 이혼하자. 이렇게 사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당신 나 몰라? 내가 어머님께 그렇게 행동했다면 어떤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 그리고 당신도 잘 알지? 아기가 없는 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당신이 좋고 당신을 키워주신 어머님도 못내 안쓰럽기도 해서 나 당신이랑 잘 살아보려고 했어. 근데 정말 이렇게 못 살 것 같아. 아이가 없어서 힘든 게 아니라 어머님은 그래. 원래 그런 분이셨으니 그렇다 칠게. 시댁과 얽히기만 하면 나는 아예 없는 사람인 듯 남의 편이 되는 당신이 나를 항상 벼랑 끝으로 몰아. 나 누구랑 사는 거야? 내 남편이 아니라 그냥 시어머니 아들이랑 사는 것 같아. 우리 이제 그만하자. 했어요. 이 말을 듣고 남편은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천천히 다시 생각해보자고 하더군요. 제가 그럼 멀리 떠나서 살자 했더니 그건 또 안 된답니다. 어쩌나요. 제 마음이 이미 떠났는데요. 저희 단호함에 결국 남편도 받아들였어요. 그렇게 이혼하는데도 육 개월이 걸렸고요. 이혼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 이혼을 한다고 해서 제 마음이 편해지지도 후련하지도 않았어요. 친정 부모님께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처음 말했죠. 엄마는 제 얘기를 듣는 동안 눈물을 멈추지 못했어요. 강한 아버지도 마지막에 울음이 터지셨고요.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다면서 엄마 아빠가 몰라줘서 너무너무 미안하다고요. 친정 부모님 잘못 없는데 왜 그렇게 미안해 하시는지 잘 살아내지 못한 제가 더 죄송한데요. 결혼 전으로 돌아가진 못했지만 최대한 혼자 잘 살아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그러다 우연히 한 남자를 만났어요. 저보다 한 살 많은 사람인데 저랑 잘 맞았죠. 그래도 결혼 생각이 없었지만 그 사람의 적극적인 구애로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듬해 제가 임신을 해서 건강한 아들을 낳았어요. 지금의 시댁은 캐나다에 있어요. 한국인 시아버지와 캐나다인 시어머니예요. 시어머니가 외국인이라 그런지 너무너무 쿨하세요. 정말 친구처럼 대해주시고요. 남편도 캐나다에서 자랐는데 회사 때문에 한국으로 들어와 있다가 절 만났거든요. 문화가 달라 서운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 너무너무 편하고 좋아요. 남편이 자기는 한국이 좋다며 우리 가족이 사는 건 여기서 살자고 했어요. 지금 남편은 순두부찌개를 사랑합니다. 좋아하는 순두부찌개를 먹으러 식당에 갔는데 계산대 앞에서 세상에 전 남편과 시어머니를 만났어요. 순간 당황했지만 세 살 된 아들을 번쩍 안으며 당당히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시죠? 아들, 인사해야지. 했더니 우리 아들이 정말 씩씩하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멍하게 가만히 있었어요. 제가 남편에게 전 남편이고 시어머니다 라고 소개해줬어요. 남편은 크게 웃으면서 시어머니에게 깍듯이 구십 도로 인사하고 전 남편에게 이야기 많이 들었다며 악수를 청했어요.
전 남편은 얼떨결에 악수를 했죠. 다시 한번 내 남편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순간의 정적 속에 아들이 갑자기 뭔가 보았는지 아빠 아빠 부르며 제 품을 빠져나가 남편에게 안겼어요. 남편은 먼저 실례한다고 말하고 아들을 번쩍 안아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고 전 남편은 신호등 마냥 빨개졌어요. 과연 이 상황에서도 정신승리가 가능할까요? 이런 기대는 하지도 않고 살았는데 너무 통쾌한 상황이라 더 즐기고 싶었지만 기다리는 남편과 아들 생각해서 전 시어머니에게 웃으면서 건강히 지내시라고 말하면서 어깨를 만져줬어요. 전 남편에게도 눈인사를 하고 아들 이름을 크게 부르며 남편이 있는 곳으로 걸어갔습니다. 전 남편과 헤어질 때 내 인생에 대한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도 많은 생각이 드네요. 지난 일들이 아주 멀게 느껴졌고 제 가슴 어딘가에 남아있던 덩어리가 쑥 하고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설명할 수 없이 후련하고 시원합니다. 이젠 아예 잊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의 우리 아기가 그리고 나를 이해하고 사랑해주는 든든한 내 남편의 모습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밤입니다. 쓰다 보니 긴 글이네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